아, 맙소사. 업데이트가 화요일이었어? 지금 오후 일곱 시 오십칠 분인데. 어, 어제도 개봉하자. 아라리, 힐구, 포니타, 타타류, 네오라이트. 아, 네오라이트. 그래, 그래, 나중에 이 환상이 있는 섬 카드로 덱을 만들어야겠지. 왜 힐구만 저기 위치했어? 에이원 에이라. 흠. 플라이테, 일렉트리네트, 로브지, 피존. 피존은 왠지 안 좋은 것 같은데. 피조투가 에너지 두 개로 기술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저 피존이란 건 안 좋아, 뭔가. 샤비. 한 팩 더 까고 싶다. 아, 근데 이러면은 이러면은 이백사십, 이러면은 는 별의 모래가 이백사십 개가 못 될 텐데, 다음 확장팩까지. 포니타. 잠깐만, 포니타 이거 원래 십 데미지 아니었냐? 분명히 포니타 원래 십 데미지였는데 이거 포니타 상향 먹었네. 포니타, 포니타 사실상 상향 먹은 거다. 야, 포니타 사실상 상향 먹었는데. 어이쿠야. 불제문자 쓸모없고 확실한 건 포니타는 상향 먹었어, 상향. 잠깐, 그럼 걔 챌린지에서도 오, 걔 챌린지에도 환상 있는 섬이. 당장 해야지. 리프. 리프는 리프는 스피드업 대치용인가? 리프는 아무래도 스피드업 대치용이겠지. 걔 챌린지 하면 고마를 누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.
나 뮤에스 없는데. 앞으로도 있을 것 같지도 않고. 리그레. 리그레가 지나면 뱅커 된다죠? 전기 타임만 착 찍네. 왜 환상이 있는 섬 팩이 왜 시간 유전자 팩이 왜 똑같이? 이브이다. 새로운 이브이. 뉴 이브이 얻자. 뉴 이브이 얻는 거야. 뉴 이브이를 얻어보는 거야. 염류트. 염류트 불꽃 타입인데 왜? 근데 생각해보니까 포켓몬 카드 게임에서 루어가 격투 타입인데 물 타입 에너지를 유지했었지? 혹시 그것처럼 혹시 혹시 실제 포켓몬 카드 게임에서 루어가 격투 타입인데 물 타입을 요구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실제 타입과 요구하는 에너지가 다른 경우가 있을까? 가령 불꽃 타입이 격투 타입 에너지 요구한다거나. 확실한 건 네오나이트는 존재감이 늘었군.